안녕하세요. 천안티비 최영민 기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던 박경귀 아산시장의 두 번째 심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기 위해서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한 분 모셨습니다. 국제뉴스 이원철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나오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우선 이번 박경귀 아산시장이 재판에 넘겨진 쟁점과 관련해서 어떤 시각으로 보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어떻게 보셨나요?
우선 시간을 지방선거 당시로 돌려봐야 할 것 같네요.
네.
당시 국민의힘 후보였던 박경귀 시장이 더불어민주당 오세훈 후보에 대한 다세대주택 허위 매각 의혹을 들고 나왔는데, 당시 박 시장은 해당 부동산을 구입한 사람이 오 후보의 친한 친인척이라고 주장을 했고, 하지만 오 후보 측에는 따르면 부동산을 산 오 후보 부인이 성만 같지 다른 사람이라고 했고, 이에 오세훈 후보 측은 박경귀 시장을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고발하게 되면서 이렇게 재판에 회부되게 된 것입니다.
음. 예. 네.
재판 중인 사건인 만큼 개인 사견이 말씀드리는 건 힘들지만 이미 언론을 통해 다 알려진 내용으로 보면 오세훈 후보의 부인과 성만 같다는 이유로 뭐 부정매각이라고 말하는 것은 좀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오세훈 후보의 부인과 단지 이제 성만 같다는 이유로, 예, 뭐 대한민국의 성이 같으신 분이 엄청 많잖아요.
어, 밝혀진 건 성만 같다는 거 하나밖에 없죠. 아, 그렇죠. 네, 많죠.
<laughs> 네, 말씀 잘 들었고요. 박경귀 시장은 이제 야인 시절에 저희 천안티비에도 종종 출연을 하신 적이 있고, 또 후보 시절에는 자신의 핵심 공약들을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설명을 하면서 지지를 호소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이번 재판과 관련해서의 논점들은 음, 재판에 넘겨진 직후에도 이런 방구가 없었던 게 또 사실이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이 시간에 본론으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박경귀 시장이 재판 전과 후 저희 천안티비 취재진의 질의에 대한, 대해서 폄훼를 하면서 조롱 섞인 말들을 하는 모습이 다수의 언론들에게 목격이 됐고, 이제 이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네.
박 시장은 당시 저희 천안티비 취재진에게 스토커라든지 또 경거망동 같은 단어를 쓰면서 주위를 좀 놀라게 했었습니다.
네.
전 당시 현장에는 없었지만 현장 기자에게 이 이야기를 듣고 상당히 놀라웠는데, 먼저 당시 영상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세요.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세요.
알고서도 허위사실 유포하셨습니까? 알고서도 허위사실 유포하셨습니까? 아니요, 박경귀 무죄다. 경거방동하죠. 경거방동이라니요? 박경귀 무죄다. 경거방동이 이게 저, 왜, 왜, 왜 나가서요? 왜? 왜 다시 뭐야? 지금 이게 경거방동이라고 보십니까? 시장님 내용 모르셨다고요? 저랑 통화하실 때 다 확인했다고 얘기하지 않으셨나요? 스토커님 어디 갔어요? 제가 스토커입니까? 제가 스토커, 저랑 통화하실 때 다 그 내용 확인하고 하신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기자님, 기자가 되세요. 네, 기자가 되세요. 부끄러운 걸 하세요.
야, 박경귀 무죄다.
이거 한번 자기 좀 되돌아보세요.
나와.
재판에서 다 할 건데. 오세훈 후보가 나오면 다 합니다.
네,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요. 이 기자님께서는 당시 현장에 있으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당시 상황 설명 좀 해주실까요?
저는 박경귀 시장 처음 재판과 두 번째 재판 다 취재를 했고, 이제 처음 재판 때는 박경귀 시장이 재판 같은 게 처음이고, 그 다음에 이런 걸 안 해봤으니까 긴장을 하고 그러셨는지 처음 출석할 때도 기자진들이, 취재진들이 취재에 대 질문해도 그냥 가시고, 그 다음 재판 끝날 때 나올 때도 그냥 꽁무니 빼듯 주랭랑 치시더라고요.
네. 음. 예. 음.
그 모습은 좀 보기가 안 좋았습니다.
네네네.
전형적인 뭐 잘 임하겠습니다, 어, 현명한 판단을 맡기겠습니다, 그런 말을 하고 가셔도 취재진들 얼마든지 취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건데, 그런 거 말씀 없이 그냥 가셨는데, 두 번째 재판 때는 이제 당당하게 이제 여유롭게 들어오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음.
이거 같이 이제 지지자분들인지 뭐 측근들인지 같이 이렇게 덩치 좀 있으신 분들하고 이렇게 들어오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음 기자, 기자들하고 마주치니까 인사도 하셔요. 또, 아, 수고하십니다.
예. 네네네.
안녕하세요. 인사도 하시고, 그래 저도 영상에 봐서 저도 같이 인사도 나누고 그래서 아, 이제 좀 취재 응해 주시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걸음걸이도 빠르지 않으시고 여유롭게 가시고, 그런데 이제 사건이 시작한 게 이제 지유석 기자가 모든 혐의를 이제 인정하십니까?
네. 음, 음. <laughs> 네.
한마디에 경고망, 경거망동하지 마세요.
네. 음.
그렇게 말씀하시고 지유석 기자가 경고망동이라뇨, 경고망동이라고 하셨어요?
네.
그 말 한마디에 이제 또 예, 분위기가 이상해지면서 지지 세력으로 보이는 분들이 영상에도 나오는데 지희숙 기자를 힘으로 막았어요.
분위기가 좀 이상해졌죠. <laughs> 예. 음.
그 모습 보고 저도 같은 이제 언론인 입장에서 저도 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큰 소리는 나서 지희숙 기자가 따졌죠. 왜 취재 방해하냐고.
예, 예.
이제 그 상황에 이제 법원 직원들이 나와서 만류하고 말려서 이제 일단 이 사태는 조금 가다듬고 재판을 진행하게 됐죠.
음, 음.
이제 재판이 이제 짧게 끝나고 마치고 나오면서 이제 또 취재진들이 달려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취재진들하고 막 취재하는데 이제 박 시장이 이렇게 눈을 한 바퀴 이렇게 돌리는데 지유숙 기자를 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유숙 기자를 보더니 스토커님, 스토커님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지유숙 기자가 웃으면서 제가 스토커입니까?
음.
제가 스토커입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 와중에 이제 말한 게 기자가 되세요.
네.
기자가 되십시오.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거고, 거기서 이제 지유숙 기자가 뭐라고 말하려고 하니 그 같은 지지자분들인지 그 덩치 좋은 어르신들이 박경귀는 무죄다, 박경귀는 죄가 없다 이러면서 취재를 은근히 방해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러면서 또 당당히 이제 차를 타고 이제 떠나셨죠. 저는 박 시장님을 너무 좋게 본 사람으로서 그런 행동은 정말 좀 많이 실망스럽고 왜 그러셨지?
예. 음.
그리고 후속으로 제 같으면은 아 그때 좀 당황해서 그랬습니다 하고 사과도 할 만한데 그것조차도 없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실망이 좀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그 당시 현장에서 박경귀 시장은 말씀하셨지만 노골적으로 저희 천안티비 취재진을 향해서 적대적인 모습을 취했고 말씀하셨듯이 스토커라는 단어까지 쓰고 말았습니다. 저도 취재 현장을 많이 다니는 사람으로서 무척 놀라웠고 한편으로는 기자로서 자괴감까지 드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요. 달리 생각하면 저희 기자들 역시 시민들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쵸? 또 시민에게 그렇다고, 그렇다고 한다면 시민들에게 경거망동, 또 스토커라는 단어까지 쓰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참 이게 자치단체장이 할 수 있는 말이 맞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저희가 뭐 언론인 입장에서 뭐 항상 시민들한테는 저희가 취재를 하고 다 이렇게 수집을 다 한 다음에 언론한테 제대로 된 이제 정보를 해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거짓된 거를 또 전달하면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저희는 항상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앞으로도 저희는 진실된 내용과 거짓 없이 이제 저희 시민들에게 이제 알릴, 알고 알아야 될 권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시민들 가정에 축복 가득하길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언제나 그랬듯이 말씀하셨던 대로 저희 지역 언론들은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지역사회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직접 현장에서 보고 듣고 알리는 역할을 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이원철 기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요. 오늘 함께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인사드릴까요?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